여기는 경주 동해남부선 철길 위에 있습니다. 부산에서 울산을 거쳐서 경주를 지나 대구로, 포항으로 가는 동해남부선 철길입니다. 이 철길이 걷히게 되었습니다. 이 철길은 일제시대에 놓아진 철길로서 거의 90년을 기차가 달리던 길입니다. 그러나 3년 전부터 이 고속전철과 일반 국철이 신경주역으로 통합되면서 이 철길은 녹슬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레일은 붉게 녹이 슬고 또 철길 위에는 기차가 다니지 않으니까 잡초가 무성합니다. 옛날에는 교통이 이 철도로만 이용할 때는 학교 가는 학생들도 일반 국민들도 기차를 이용하는 것이 유일한 수단이었죠. 옆에 보시는 바와 같이 철길 옆에는 풀이 무성합니다. 또 레일 안쪽에는 잡초가 자라서 들꽃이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다.
이런 철길이 결국 걷히게 되었습니다. 그러면은 지금 걷고 있는 철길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 철길은 거의 구조가 단단한 노반 위에다 그 위에 자갈을 깔고, 옛날에는 나무 침목을 주로 이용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은 거의 콘크리트, 튼튼한 콘크리트 침목으로 교체되었습니다. 이 철길을 놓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철과 또 나무 침목 그리고 자갈들이 많이 사용되었습니다. 여기서부터는 철길이 걷어낸 구간이 되겠습니다. 옆에 콘크리트 침목을 옆으로 걷어내 나왔습니다. 철로가 있던 자리는 콘크리트 침목을 드러내니 자갈만 남아 있습니다.
앞으로 이 철길을 어떻게 사용하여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여러 가지 대안들을 연구하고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이 철길을 일부 이용해서 철로를 달릴 수 있도록 하는 시설이 일부 구간은 있을 수 있고, 또 아니면은 여기다 자전거 도로를 개설해서 자전거 도로를 도로에는 위험하니까 이 철길을 이용하는 방안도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고, 아니면은 녹지를 조성해서 앞으로 녹지 공간을 확충하는 그런 방안, 또 경주역 같은 경우는 부지가 한 5만 평 정도 되니까 그런 데는 어떤 시설이 들어갈 것인지 여러 가지 대안들이 검토되고 있습니다. 옆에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레일을 걷어내고 콘크리트 침목을 한쪽에 모아놨습니다. 지금 이 순간이 철길이 걷히는 시간입니다만 앞으로 5년, 10년이 지나면은 후대의 사람들은 과연 철길이 있었는지 아마 상상하기 힘들 것으로 생각됩니다. 이렇게 생각하니 역사의 한 현장에 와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.
앞으로 5년, 10년이 지나고 나면 이 기차가 달리던 길에 어떻게 변했는지 미래가 궁금하기도 합니다. 이 구간은 교량 구간으로서 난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 지점이 역사의 순간입니다. 철길이 거쳐진 구간과 아직까지 거쳐지지 않는 구간이 같이 만나는 지점입니다. 역사의 한 현장이기도 합니다. 지금까지 동해남부선 폐철도 구간에 철도가 거치는 구간과 거치지 않는 구간에 대해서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